오늘 합방 게임은 공포게임 디바우러. 각 맵의 조건을 클리어하고 탈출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마라님 캠 옆에 캠이 또 커졌는데 버그냐고요? 아, 저거는 <laughs> 게임 캐릭터입니다. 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이거 저 아니에요. <laughs>
일단 열쇠를 찾아야 돼.
오케이, 열쇠 확인.
어, 이거 뭐야 여기는?
아야 형!
뭐야?
야, 나 뭐 눌렀어. 나 몰라. 내가 뭐 눌렀나 봐.
너 어디 있는데?
아니, 준비가 안 되는데 왜 눌렀어? 어, 잠깐만 마로야.
에?
여기 통로 있는데요? 여기 선짱 형.
어?
선짱 형.
어디?
여기 환풍구 통로.
기다려봐.
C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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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짱 go.
C C C.
Go go go.
Go.
같이 가.
쫄지 마. 어, 기다릴게.
들어가.
망치 어디 있어? 빨리 시작 지점으로 와.
<laughs> 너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어.
애들 왔어? 나 간다.
아, 가는 중.
간다.
저 뭐지?
맵 없나 맵?
아, 잠깐만. 야, 이거 다 돌리면 여기 위에다가 그 돼지 집어넣어가지고 뭐 태우는 거 아니야 이거? 갈아버리거나?
아, 그러네.
그래서 이거 다 돌리면 이제 시작이야 내가 볼 때. 이거 다 돌리면.
돼지 분쇄인가?
그런 거 같아.
돼지를 잡아서 여기 갈고리 거는 게 있네.
그지 거기다 돼지 갈아버리는 거네. 여기 밑에 마법진 그려져 있잖아.
떨어질 수 있나?
뭐야, 메시지.
아야, 이게
길게 누르래.
괴물돼지다. 괴물돼지가 있어요.
괴물 돼지?
괴물돼지.
찾다.
돼지. 돼지 잡아, 돼지 잡아.
잡아.
아, 이거 뭘로 유인해야 돼.
아, 돼지 똥.
아, 씨발. 뭐야? 야, 방금 봤어?
왜?
봤어.
아니, 돼지가 괴물로 변했어.
괴물로 변했다고요?
어. 다리가 없어.
서리면 빨리 돼지
이거네.
아, 뼈로 유도하는 거구나.
뼈로 유도하네.
아, 뼈로?
돼지야, 내가 키워줄게 잘.
오케이, 야,
돼지 잡았다.
자, 가자. 소시지 만들어 가자. 소시지 만들어 가자.
소세지.
갈아버려.
소시지.
프랑크 소세지.
에, 아기 돼지 한 마리 입수.
걸었어?
오케이, 걸었어.
갈아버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갔어?
너무 이거 view가 너무 좋은데 여기 쓸데없이.
있어?
아, 많이 잔인하진 않죠. 아, 9마리 더 갈아야 되네.
아, 이런 식으로 열쇠를 또 찾아야 돼?
그치.
아, 갑자기 에, 괴물 화났다.
기름 넣게. 아, 야, 내가 볼 때 이거는 오, 깜짝아, 누구야? 아이, 깜짝아, 야. 아이, 깜짝아. 문 닫을 거잖아. 너 먼저 들어가.
아,
너 먼저 들어가 이 자식아. 그럼 내가 따라 들어가.
같이 가.
오케이.
야, 하나, 둘, 셋.
셋.
뛰지 마, 이 자식아. 내가 니들한테 당할 것 같아?
야, 문을 저렇게 열면 어떡해?
펜 3.
너 왜 계속 여기에 있니?
아, 여기서 좀 이것저것 찾고 있었음.
아, 여기 있다. 펜 2번.
일단,
뒤에 또 있다, 뒤에 또 있다.
깜짝이야. 와.
뼈가 안 나오지?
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마라야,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돼지똥은 뭐야 이거?
도망쳐! 도망쳐!
야, 어디, 어?
야, 쟤 화났어! 야, 쟤 화났다고!
아, 씨발! 야!
화났다고! 야!
야, 어떻게 생겼는데?
야, 이,
어떻게
오, 야,
야, 문 열어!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데?
문 열어, 문을 왜 닫아?
어떻게 생겼는데? 야,
잠깐만.
야, 진짜 잡히면 졸라 무서울 것 같아 이거.
야, 기다려봐. 나 돼지 걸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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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로야! 야!
와, 바로야, 무슨 일이야?
야! 야, 짱형 죽었다! 짱형 죽었.
선짱 물어뜯기고 있어.
짱형 물어뜯겼다, 짱형!
선짱 물어뜯기고 있어.
야, 마로야.
명복을 빕니다.
야, 마로야. 진짜
뭐야?
야, 저 안에 들어오네?
길막.
아이.
어?
다들 어딨어?
야.
그 죽은 사람 어딨어?
나 2층.
야.
저 창고 같은 데 있음.
귀신. 어?
아, 이거 죽은 사람 빨리 구해줘야 돼.
야, 나 밖으로 나왔는데.
아, 근데 이 맵 진짜 무섭다. 아.
야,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앞이 안 보여, 아무것도.
형 주변에 heal pack 근처에 가 있으세요.
아, 저 heal pack 근처에 있음.
이거 heal pack 없으면 못 구해줬었나? 아, 여기 있구나.
아!
마로 구해줌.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어떡해.
내가
선짱 형 저 반대편 끝에 있네요. 선짱 형 그 죽으면 흰색 테두리로 보임.
오케이.
아, 나 죽어있는 사람이야?
아, 이 맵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거?
그럼 쟤 귀신을 나 못 봐?
이거 깰 수 있을까 이거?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서버장님의 연결이 끊겼대.
아.
에이, 다 튕겼다.
에헤이.
어어어어어어!
아, 왜 죽은 거구나.
어!
아, 뭔 소리야 그게.
화났다. 지금 화났다.
아, 놀라라.
괴물 화났다. 괴물 화났다. 괴물 화났다.
아, 뭐야, 씨, 뭐야!
뭐하나?
<laughs>
아! 뭐야, 씨.
거기선 갈리지. 거기선 갈리지.
나 죽었어.
거기선
죽었다고?
야, 너도 돼지야?
갈리니까.
<laughs>
야,
아니, 근데 이거 안 갈릴 줄 알았는데 사람도 갈리네?
갈리지.
일단은 heal pack 구해올게.
뭐야? 뭔 소리야?
야, 야, 뭔 사운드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사운드야?
뭔 소리야?
아! 아!
뭐야, 씨, 뭐야.
야!
야, 누구 잡혔어? 누구 잡혔어?
야!
누구 잡혔다. 빨리 해.
야!
잡혔어. 빨리 잡힐 때 해야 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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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힐 때.
아!
일부러 죽이려고 문 닫고 있다가 내가 죽었네.
근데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앞에 있어. 여기, 망치야, 여기 앞에 있어.
다행이다.
잡히면 괴물 위치도 바뀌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자.
야, 빨리 가.
아, 빨리 가.
깜짝이야.
야, 가야 돼.
빨리 가요.
아, 깜짝이야.
야, 가야 돼.
가라고.
야, 가고 있어.
형 빨리 열쇠 들고 1번으로 와.
아, 가야 되는데 저기 괴물 있어가지고 잠깐만.
가고, 가, 가.
어휴, 주변에서 막 잡혀가니까 무섭네.
어? 야, 망치야?
열쇠다.
망치야, 너 어디 갔어?
나
망치야?
뭔 소리야?
아!
1번 어딨어 1번.
아, 내 앞에 있어. 아, 얘 내 앞에
1번 어딨어?
1번 여기 어디에 있겠지?
있어. 어, 야, 얘 내 앞에 있어. 아, 아,
오케이, 부활.
와! 아유 씨, 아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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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회복 키트 위에 있습니다.
1번 형 여기 여기 여기. 1번 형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이 돼지 좀 잡고.
5번도 여기 있다. 5번.
아,
이거 다 죽으면 아예 끝이.
됐어. 나 열쇠 끝이야 이제.
오케이, 나 지금 아 잠깐만, 나 5번 열쇠 먹은 거 아니었나?
야, 아, 잠깐 얘들아 같이 가. 나 너무 무서워.
K 눌러봐. K 누르면 나와.
아까 개구멍 어디지?
야 온다 온다 괴물 온다.
아, 잠깐만.
난 끝까지 하겠어.
야, 문 열어! 아이, 야, 문
야 괴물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니야?
열어!
야 괴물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어? 야, 로마러 너 미쳤어?
모르겠어.
왜요, 왜요, 왜요?
왜? 야, 또 한다, 또 한다. 이제 괴물
아, 선장님 뒤에
야
개빡칠 거임.
있었구나.
이번에 괴물 진짜 화날 거임.
야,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야, 나 어떡해. 나 여기 갇혀있어. 여기 식당에 있어. 아, 나, 씨발, 뭐야, 이거.
갇혀있다고요?
아, 내가 내 키.
알아서 살아남으시오.
선장님 뒤에 그 무님.
깜짝이야. 아, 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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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쪽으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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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어디로 오는 거야?
거기 있다고?
야 괴물 어디로 오는 거야?
야, 어디서 오는 거야 이거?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야, 나 내려갈래, 일단.
소리만 겁나 나고 어디야?
야, 내려가는 게 제일.
어.
어디야?
같이 가.
누구 잡혔다 누구 잡혔다. 누구 죽었다 누구 죽었다.
누구 잡혔다. 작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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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어 누구 죽었어. 이때 빨리 이때 작업해야 돼. 누구 죽었어 이제.
야,
나이스.
아, 왜 자꾸 나만 따라와?
이거 잠겼는데?
나.
이거 잠겼는데?
야, 어디 있어?
빨리 돼지랑 뼈 좀 찾아.
아니, 어떻게 찾아, 여기서?
야 문이 잠겼어. 아 됐다. 아 마러가 죽은 거야?
바로.
Nice, nice, nice 말아.
제가 지금
오케이. 탱커 또 살릴게 내가.
줄 거면 양 많은 걸로.
일로 와, 일로 와, 말아. 말아, 가만히 있어.
저 일단 키트 찾고 있는 중. 아, 계시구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이스.
아.
아니 이게
아 맵 진짜 무섭네 이거.
오늘 선짱 형 잘 도망가시네요. <laughs> 뭐야, 오씨, 잠깐만.
야, 여기 앞에 있어. 야, 여기.
<laughs> 이거 바로 있다.
뭐야?
열쇠랑 뼈 좀 먹은 사람 없어?
나 뼈 있어 뼈.
뼈만 있어?
어. 그러니까 4번에 돼지를 갈아야 이제 다른 데 문이 열릴 거야 이제. 야 뛴다 야. 야 괴물 열받았다.
아니야, 4번 키가 아니라 5번 키, 5번 키.
괴물 이제 잡으러 간다 누구.
빨리 5번 키 있는 사람 K 눌러봐. 5번 키 있는 사람 K 눌러봐. 빨리 5번.
전 없음. 기름진 넣어놔야지.
뭐 아무도 없어?
아, 씨.
전 없음.
어. 마러 기름낸다. 이제 괴물이 쫓아와서 잡아주겠지.
그럼 지금 5번 키 찾아야 돼. 5번 키.
아, 5번 키? 4번 키는 왜 안 돼요?
4번 키 이미 열어서 갖다 놨어.
와, 이렇게 생겼구나. 와, 미친 것 같다, 얘.
지금 찢어볼까?
셋, 넷, 다섯.
Find the skip face.
좀 더 빨리 되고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아직 9개, 9개, 9개.
지금 돼지 3마리 확보했음.
오케이.
자, 이거 이제 3마리 갈자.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1번 돼지 가져가야 돼.
거는 것도 이냐?
이거 내가, 이거 다음 거 내가 걸게. 내가 이거 하는 거 50% 빠르거든?
아, 오케이. 자, 쟤 이제 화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돼지 갖고.
뒤에서 근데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아, 뼈! 좀 더 가까이 가야 돼, 짱.
됐어.
오케이. 4마리째 갈았고.
야, 짱형 잡혔다.
아, 뭐야, 아이.
아, 여기 화장실에 여기 뼈 있는데. 나 있는데 뼈 있다.
아, 그래?
왔어. Heal pack 주변에 있어?
아, 지금 주변에 없어.
오케이. 일단 뼈 들고 있어.
그럼 일단 선짱 근처로 가서 제가 뼈 하나 들고 감.
아, 나 뼈 주웠어.
그리고 광장에 돼지 있다. 중앙에.
마루야, 너 뒤에 돼지 따라간다. Heal pack 저기 끝에
아, 여기 귀신 있어.
오케이.
있다.
여기 귀신 있어.
2대 2대.
2층에 멧돼지 2마리, 돼지 1마리.
지금 8마리까지 가능하거든?
여기 있던 돼지 어디 갔지? 안 돼, 말아 죽으면 안 돼.
바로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일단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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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본집 뼈 3개에다, 뼈 하나만 더 찾으면 끝나.
뼈. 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일단 그러니까 그 저희 본진에 있는.
아, 뼈 있다. 야, 뼈 찾았어, 뼈 찾았어.
어, 찾았어. 다 됐다, 다 됐다.
넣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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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버려.
아니, 돼지 손에 들고 다 같이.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자, 기지에 뼈 2개 있으니까 짱형하고 마로가 지금 손에 더 들어야 돼, 돼지를.
나 지금 돼지 찾아옴.
야, 지금
돼지 잡아와야 되는 거 아니지?
아이씨, 서리명 2층 나와. 서리명이 죽어, 서리명이 죽어.
어딨어, 어디? 2층 어디?
2층 있어, 2층 있어.
2층 어디? 나 지금 2층에서 어글 끄는 중. 내 탱킹 가능.
아, 내가 후레쉬 비치고 있었는데 누가 도망갔네.
아, 일단 선짱 형부터 살리는 게 낫겠다. 씨.
야, 괴물 1층이야, 1층.
어, 짱형 부활시켜야 돼.
저기 너무 위험해, 짱형 있는 위치가.
나 지금 내려갈게 그러면.
이거 피를 너무 많이 밟으면은 얘가 빨리 폭주하는 거 아닐까?
피 안 밟는
아, 그럴 수도 있지. 나 지금 여기
어.
게 좋은 거 같긴 해.
얘 위치 확인했어. 1층 시작 지점에 있어, 걔.
저희 본진 heal pack 위쪽에 있음.
가는 중.
야, 이거 냉장실에 있으면 얼어 죽을 수도 있네, 이거.
아니, 안 죽어.
야, 얘 2층 지나갔다.
일단 여긴 없네.
2층에 마지막 벽 발견했고.
나 일단 뼈 들고 있어.
돼지 가져가서 무조건 갈아버려 이제.
자, 지금 형 돼지 빨리 찾으면은 이제 끝나.
돼지 찾았다, 돼지 찾았다. 뭔데 이거? 아, 서림형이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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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나야.
야,
내가 죽어줌. 내가
저 앞에.
아, 저 죽여줘. 아, 나.
죽어줄게. 아, 내가 먼저 가다니까 이 양반아. 아, 뼈 다시 찾아야 되잖아.
아씨.
야, 뼈 어딘지 알아.
나 제 뼈 들고.
2층에 있어. 2층 그 끝에 있어.
2층?
1층 조심해. 간다. 글로 간다. 조심해.
일단 구석에 숨어 계세요, 선짱.
어.
어디 문 닫고 숨어 계세요.
이거 누가 짱형이 살아있어?
나야.
예.
짱형이 와야 돼 이거. 살려가지고.
아무나 살린다.
어.
가만히 있어봐.
아, 나야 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살려, 빨리 살려야 돼. 살리고 뛰어와.
망초도 바로, 나 망초 바로 살리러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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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형, 그 돼지는 어디 있어?
돼지
짱형이 봤던.
아이고, 계단에 피 너무 힘들다.
1층.
아유,
1층 어디 쪽 대충? 야, 뛰어온다. 아, 얘 뛰어온다 얘.
일단 살려야 돼.
일단 살려, 일단 살려.
현재 1층, 얘 구멍 숭숭 뚫리는데 1층에 있음.
오케이.
지금 내 시체 쪽에 지금 괴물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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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간다, 그쪽 간다.
한번 후레쉬로 지질까? 오면? 자, 뼈가 어디인지 알고 돼지도 어딘지 알아 지금.
저는 지금 heal pack 위에 있습니다, 일단은.
나 지금 heal pack 들고 일단은 마루한테 뛰어갈 거거든.
아, 지금 내 쪽에 있어, 내 쪽에 있어, 괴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괴물 내 쪽에 계속 삥삥 돌고 있어, 속에.
아이씨, 뭐 뼈라도 젠되면 모르겠는데 이거 씨.
아, 뼈 어딘지 알아. 일로 와봐.
아, 가자.
근데 지금 마로가
뼈 아까 그 사무실에 두 개 있는데?
지금 혹시 짱형도 사망이야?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층.
아, 내가 잡혔네.
짱형 죽었지? 오케이. 기다려봐.
망초 마루 살릴 수 있지.
마로 왜 저기?
괜찮아, 내가 몸빵 했어.
야, 마로 어디야? 저기 어디야 저기?
저 1층, 저 1층, 1층 구석. 나도 죽는다, 나도 멧돼지 죽는다, 씨. 멧돼지 총공격, 멧돼지 총공격, 멧돼지 총공격.
야, 여기 heal pack.
야, 이거 살려. 야, 선짱이야. 선짱, 선 살려.
내가 살려, 내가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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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야, 돼지 간다, 돼지 간다, 돼지 간다.
돼지 갈아버려. 돼지 갈아버려. 지금 서림이 살아있냐?
어, 나 살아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뼈 들고 지금 돼지 찾고 있어.
뼈 아까 어디다 넣었냐?
야, 돼지 한 마리 걸리는 거 아니지?
야, 뒤에 줘, 뒤에, 야!
안 걸려있어.
아.
걸어두면 진짜 이 나이스인데.
됐어, 살았으면 됐어. 나 아까 그 죽은 데다.
야,
지금 서림형만 살아있는 상태.
아, 나만 살아있다고?
어.
우리가 브리핑 해서 해줘야지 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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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얘 지금 어디서 헤매?
야, 일단 여기 앞에 내 heal pack 있어, 나.
얘 지금 어디서 헤매고 있거든?
오케이.
나도 heal pack 앞에 있어.
아, 내 쪽이다. 아, 제발 꺼져. 씨. 아, 배터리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돼, 안돼, 안돼,
아.
제발, 제발.
맞서, 박중사,
잡혔어?
아, 박중사.
박중사 맞서 싸워.
아니, 안 잡혔어. 아, 뭐 잡혔어? 아, 잡혔네.
잡혔어.
아.
아, 잠깐만.
아, 세계는 멸망했습니다.
아, 멸망했어? 아, 그런 거야?
네, 멸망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아까워. 아.